세계 최고의 교수진들과 함께 작은 물질에 대한 이해를 통해 인류의 큰 변화를 이끌어내는 연구를 수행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포스텍 화학공학과 교수 이상민입니다. 우리 화학공학과는 물질을 분자과학적으로 이해하고 공학적으로 활용하여 우리의 삶에 유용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우리는 화학, 물리학, 생물학, 수학적인 지식을 공학적인 기법과 결합하여 새로운 에너지 시스템, 첨단 소재, 바이오 치료제 등 인류의 지속 가능한 발전에 필수적인 기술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 화학공학과에서는 크게 5가지의 연구 분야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첫째, 차세대 반도체 개발. 둘째, 2차 전지의 핵심 소재 개발. 셋째, 수소에너지 생산 시스템 개발. 넷째, 첨단 바이오 소재 개발. 다섯째, 인공지능을 활용한 신소재 및 공정 설계입니다. 반도체 기술은 빠른 성장과 함께 인류의 삶에서 나날이 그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보다 에너지 효율적이면서 성능은 더욱 향상된 소자를 만들 수 있을까요? 이를 위해 우리는 새로운 반도체를 원자 레벨에서 설계하는 기술, 그리고 이를 효율적으로 합성하고 가공하는 새로운 공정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포스텍 화학공학과 연구팀은 끊임없이 질문하며 내일을 위한 반도체 소재 과학기술 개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또한 2차 전지 원리에 대한 이해와 핵심 소재 합성에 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질의 전달현상, 소재의 결합, 화학 반응에 대한 이해를 통해 2차 전지 핵심 소재를 설계함으로써 기존 리튬이온 전지의 성능을 향상시키거나 차세대 2차 전지 시스템의 소재 개발 및 설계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새롭게 설계된 2차 전지 핵심 소재의 생산 공정 최적화를 통해 대량 생산하는 연구는 상용화의 필수적인 부분이며 화학공학과에서만 수행할 수 있는 특수한 연구 주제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화학공학과는 청정에너지원으로 주목받는 수소의 생산, 저장, 운송, 활용 연구를 종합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첨단 촉매 소재의 개발을 통해 다양한 화학 반응을 제어하여 고효율 수소에너지 생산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소의 대량 운송 기술 개발을 위해 생산된 수소를 암모니아 혹은 액산 운반체 형태로 저장하고 이로부터 다시 수소를 방출시키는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료전지를 활용해 수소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전환하는 연구와 생산된 수소를 산업 공정에 활용하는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과는 생명 현상의 원리를 이해하고 이를 공학적으로 제어하여 유용한 기능을 수행하도록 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전정보를 인공적으로 설계하여 미생물 내의 대사 과정을 조절을 통해 고부가가치 물질을 생산하거나 세포 내 기관들을 가공하여 플라스틱과 같은 합성 화합물을 생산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전자 발현을 제어하는 장치를 개발하여 바이러스를 검출할 수 있는 바이오 센서를 개발하거나 컴퓨터 상에서 생체 재료를 새롭게 설계하여 차세대 백신, 유전자 치료제 등을 개발하는 연구를 수행합니다. 우리 학과에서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화학 공정 및 신소재 개발에 관한 연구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화학 공정을 개발하기 위해 빅데이터 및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화학 공정의 다양한 요소들의 상관관계를 빠르게 분석하고 생산성을 증가시킬 최적의 조건을 찾는 화학 공정 AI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전정보 및 구조 데이터를 심층 신경망을 통해 학습시켜 단백질의 접힘 구조를 예측하거나 신약 개발에 활용하고 있고, 생명 현상을 제어하는 기술을 개발하는 데 인공지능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포스텍 화학공학과는 작은 물질에 대한 이해를 통해 인류의 큰 변화를 이끌어내는 연구를 수행합니다. 세계 최고의 교수진들과 함께 세상을 바꾸는 연구를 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주저하지 말고 우리 화학공학과로 오시길 바랍니다.